자, 현재 거래소를 보시면 위대한 소울의 가격이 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위대한 소울의 가격이 왜 내려가고 있는지, 위대한 소울의 가격이 올라가려면 어떤 패치를 해야 가격이 올라가게 되는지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위대한 소울의 효율이 너무 작다는 것입니다. 비기닝 패치 이전에는 이제 맥댐이 천만이었어요. 맥댐 천만 상태에서 최대 데미지 백오십만이면 엄청나게 큰 거죠. 천만에서 위대한 반반 소울 하나만 있으면 이제 천백오십만이 되는 겁니다. 맥댐이 천만과 천백오십만 차이, 딜 차이가 엄청나게 커요. 그렇기 때문에 맥댐이 천만일 때는 이 위대한 소울의 효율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비기닝 패치 이후로 맥댐이 삼천만으로 풀렸죠. 맥댐 삼천만에 비해 백오십만, 천만일 때 비해 효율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런데 이제 풀메 이상의 비용을 사용해서 굳이 백오십만을 올릴 필요가 있을까? 차라리 이런 위대한 반반 소울을 파는 것보다 위대한 시그너스의 소울이 더 가성비가 좋습니다. 하지만 맥댐이 이제 삼천만으로 풀리고 백오십만과 백만 차이, 별 차이가 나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위대한 소울의 효율이 굉장히 낮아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최대 데미지가 아닌 최종 데미지 십오 퍼센트, 사실 최종 데미지 십오 퍼센트 요거 없더라도 호강만 충분히 하면 맥댐을 찍을 수 있는데 굳이 최종 데미지 필요할까요? 그렇기 때문에 위대한 소울의 최종 데미지 이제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위대한 소울 최대댐을 뽑아주는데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최대댐의 효율이 굉장히 낮아졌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위대한 소울의 가격이 점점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위대한 소울 효율이 지금 맥댐이 세 배 뚫린 것처럼 최대댐이나 최종댐을 세 배를 올린다. 그러면 비기닝 패치 이전과 마찬가지로 소울의 값이 엄청나게 폭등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이유로는 위대한 소울의 효율이 점점 적어지고 있기 때문에 위대한 소울의 가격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제 상위 보스의 소울이 나온다는 거예요. 현재 위대한 소울 중에서 제일 높은 게 위대한 아카이럼의 소울입니다. 위대한 소울 중에서 제일 낮은 게 위대한 작품의 소울인데 위대한 작품의 소울과 위대한 아카이럼 소울 수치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리고 위대한 아카이럼의 소울과 위루타 소울, 사실 수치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이제 애매하게 위루타 소울을 맞출 바엔 위대한 아카이럼의 소울을 맞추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왜냐면 이제 최종 스펙을 가시는 분들은 위대한 아카이럼의 소울을 가거든요. 애매하게 위루타 소울을 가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위대한 아카이럼 소울이 옛날 위루타 소울 값이 되는 겁니다. 이제 사람들의 심리가 애매한 거를 맞출 바에는 차라리 더 좋은 걸 맞추다 이제 위대한 아카이럼의 소울이 옛날 위루타 값을 하는 거고, 현재 위루타 소울 값이 옛날 시그너스 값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상위 소울이 더 나을수록 하위 소울들은 더 가격이 낮아질 거예요. 제가 아까 말한 이 효율이 세 배로 되지 않는 이상 상위 소울이 나올수록 앞으로 더욱더 소울 값이 낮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세 번째 이유는 메소값입니다. 현재 메이플엠의 메소값이 정말 많이 상승을 했죠. 이제 비기닝 패치 이전에는 일억당 천육백 원 정도, 천사백 원 정도 했어요. 그런데 최근에 메이플엠이 일억당 삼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거의 두 배가량이 올랐어요. 메소값이 오르면 모든 템들이 저렴해집니다. 뭐 이거는 위대한 소울뿐만 아니라 이제 골드애플의 가격까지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드애플의 아이템 가격도 정말 많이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시 매수 가격이 내려가고 있거든요. 내려가고 있어서 이제 골드애플 값도 다시 올라가고 소울 값도 조금 더 상승을 할 것 같아요. 골드애플 가격이 너무 구려서 골드애플을 안 뽑지 않는 이상 매수 가격이 내려가면 이제 골드애플 가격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번에 매수 가격이 예전보다는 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위대한 소울 가격도 많이 내려갔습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땐 현재 비씨 메이플 그 사태도 있고 메이플엠도 공지문을 안 올려서 접는 사람이 많아졌기 때문에 매수값도 점점 싸지고 있는 걸 보아서 위대한 소울도 조만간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또 상위 보스가 나온다? 그러면 이제 또 위대한 매그너스나 위대한 아카이럼, 위대한 루타비스 소울이 당연히 가격이 내려가겠죠? 그래서 이제 위대한 소울의 가격은 패치에 의해 많이 변동이 됩니다. 또 어떤 패치를 할지 모르기 때문에 위대한 소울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 다시 내려갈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유저가 빠지고 있다는 이유입니다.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비씨 메이플 사태로 인해 이제 메이플엠도 많이 빠지고 있는데, 물론 비씨 메이플 때문만은 아니에요. 메이플엠이 잠수 패치를 했기 때문에 이제 유저들이 분노를 해가지고 메이플엠을 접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메이플엠을 접는 사람이 많아지면 이제 거래소가 활발해지지가 않아요. 새로운 유저가 유입되지도 않고 빠져나가는 유저가 많기 때문에 위대한 소울의 수요가 굉장히 적어집니다. 이제 고자본 신규 유저가 많아진다? 그러면 이제 위대한 소울을 많이 구매를 하는데 이게 공급하는 사람만 많고 수급하는 사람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위대한 소울의 가격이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이미 고인물들은 아마 위대한 소울을 이미 다 맞췄을 거예요. 다 맞추고 판매하는 것밖에 하진 않는데 신규 유저 같은 경우는 위대한 소울을 공급하기보다는 수요를 더 많이 합니다. 특히 고자본분들이. 그런데 이제 고자본 신규 유저 유입이 없기 때문에 위대한 소울의 가격이 점점 내려갈 것입니다. 신규 유저 유입에는 일단 좋은 게 신캐 출시 또는 비씨 메이플 연동 이벤트 같은 게 있죠. 그래서 만약에 메이플엠에서 진짜 기다리고 있는 신캐 듀얼 블레이드가 출시된다. 그러면 또 위대한 소울의 가격이 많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좋은 신캐가 출시되면 또 매수 가격이 많이 오르거든요. 매수 가격이 많이 오르면 또 내려갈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패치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 정말 많이 달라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위대한 소울의 가격이 점점 내려가고 있는 이유와 위대한 소울의 가격이 언제 다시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 제 생각에는 위대한 소울의 수치를 더 이상 올려줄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갈 것 같지는 않고 앞으로 상위 보스가 나타나 상위 소울이 출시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서 기존 윗소울 가격은 더 이상 올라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